연예뉴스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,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솔지입니다.
와이드에 찾아온 new face BTOB의 일훈입니다.
엄마, 일훈 씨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아니, 여기 근데 웬일이에요?
제가 앞으로 성재의 뒤를 이어서 솔지 씨와 함께 와이드를 열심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다, 좋다. 일훈 씨 환영해요. 아니, 그런데 못 들었나 봐요. 여기 오면 신고식 해야 되는데.
자, 그래서 다 준비를 했죠.
진짜?
뿅, 뿅, 뿅.
아우, 합격, 합격, 무조건 합격. 자, 일훈 씨 이렇게 귀여운 모습도 있지만 사실 무대 위에서는 또 카리스마 있는 래퍼잖아요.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그럼요. 에이, 에이, 차가 막히네 반쯤 정신 나간 채로 경적만 울려대 빵, 빵.
멋있다, 멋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, 아니 이렇게 또 4차원 소년에서 무대에만 서면 카리스마 락커로 변신하는 준영 씨가 오늘 스탑의 주인공이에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
예, 오늘이 벌써 6월의 마지막 날이에요. 솔지 씨는 올 상반기에 기억에 남는 일 혹시 없으세요?
있지, 있지. 나이가. 아하. <laughs> 아하.
죄송합니다. 대신에 올 상반기 마지막에 저 일훈이를 만났잖아요.
아, 맞아요.
2014년 상반기 연예계 핫 키워드 잠시 후에 전해드릴게요.
네, 그 전에 먼저 대한민국 대표 의리남이죠. 김보성 씨와의 특별한 데이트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.
본방사수 하으리.
가을이.
2014년이 밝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름이 다가왔네요. 덧없이 흐르는 시간이 야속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준비했습니다. 일훈이가 소개해본 연예가 상반기 핫 키워드 베스트.
겠네요.
저도 누나들과 썸 타고 싶어요. 아잉. 저도 이 히트곡 메이커죠. 피처링만 했다면 히트곡이 된다는 소유 씨와 한번 듀엣을 꼭 한번 해서 썸의 아성을 무너뜨려보고 싶은데 연락 부탁드려요. 세 번째 핫 키워드는 바로 우리 회오리. 저는 무조건 김수현 씨. 저 초능력 다 써보고 싶어요. 이거 띵 해서 다 멈춰있고 이제 탁 싹 싹 싹 싹 해주고 이제 탁 청단 이렇게 해야 되나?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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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이렇게 해서. 네. 아버님 없이 마침내 우리는 해냈어. 그건 바로 나의 어릴 적 얘기였어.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다 마를 때까지. 선배님들 잘 돌아오셨습니다. 저희 BTOB도 선배님들처럼 오래오래 가는 그룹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선배님들. 2014년 상반기를 빛낸 수많은 스타분들, 앞으로도 좋은 활동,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일훈이가 꼭 기대를 할 거고요. 아, 멀리 가시면 안 돼요. 이따 스튜디오에서 꼭 봬요. 안녕!
일훈 씨 평소에 어떤 옷 즐겨 입어요?
저는 아이돌이니까 상큼한 스타일. 예, 요즘에는 방송뿐만 아니라 출퇴근길, 공항 패션 등 사진 찍힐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스타들이 패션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스타일? 네. 맞아요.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와이드에서만 볼 수 있는 코너죠. 엑소파일. 오늘은 엑소 패션의 모든 것을 준비했어요. 잠시만요.
네가 고깔 과자를 처먹어? 고깔 과자를 처먹었냐?
나 안 먹었는데. <laughs> 왜 그래?
아니, 명대사를 모르세요?
어? 뭐야?
아니, 응답하라 1994에서 도희 씨가 했던 대사잖아요.
미안해요, 미안해요. 제가 또 오해를 할 뻔했어요.
<laughs> 국민 욕동생 도희 씨가 본업인 가수로 돌아왔습니다. 여름과 딱 어울리는 시원한 노래 타이니지 아이스 베이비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
아, 차가!
아차가!
다음 주에 더 시원한 소식들로 찾아올게요. 연예인 뉴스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.
와이드 연예뉴스 7월에 만나요.
약속!
약속!